안녕하세요, 송희쌤입니다. 연초에는 글로벌 오디션과 공채 오디션 등등 다양한 오디션들이 많이 열리는데요. 다들 선곡은 잘 준비하셨나요?
다들 선곡은 잘 준비하셨나요?
아직 고민 중이라면 걱정 마세요. 오늘은 나이대별로 성별로 추천할 만한 곡들을 소개해드릴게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Go! 10대 초반 친구들을 위한 추천곡입니다. 이 나이대에서는요, 밝고 긍정적인 이미지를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컬의 테크닉보다는 음정 박자를 정확하게 맞추면서 노래의 가능성을 어필하는 것이 더 큰 강점이 됩니다. 밝고 에너제틱한 곡을 선택하면 합격률을 높이는 데 더욱 유리합니다. 중저음역대 여자곡입니다. 소녀시대 다시 만난 세계, 리틀믹스의 Oops. 고음역대 여자곡입니다. 태연의 I, 조이의 안녕. 중저음역대 남자곡입니다. 저스틴 비버의 Baby, 태일의 Starlight. 고음역대 남자곡입니다. 데이식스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엑소의 Love Me Right. 이어서 이제 10대 중반 친구들을 위한 추천곡인데요. 이 나이대에는 연습생 친구들이 많은 만큼 경쟁이 치열합니다. 그래서 실제 대형 기획사에서 연습생들은 팝송으로만 진도를 나가는 만큼 이번에는 팝송을 더 추가해서 list up을 해봤습니다. 10대 중반 친구들은요, bending, 가성, 비브라토 등등 테크닉을 한두 개 정도만 추가해도 돋보일 수 있는 노래를 고르면 더욱 합격률이 좋습니다. 이어서 추천해드릴게요. 여자 중저음역대 곡입니다. 에스파의 I'm Unhappy, 여자아이들의 Seven Days, 고음역대 여자곡입니다. 앤마리 민니의 Expectations, 테일러 스위프트의 Shake It Off, 중저음역대 남자곡입니다. 스티븐 산체스의 Until I Found You, 폴킴의 초록빛, 고음역대 남자곡입니다. 백현 도영의 인형, 데이식스의 예뻤어. 10대 후반으로 넘어갑니다. 이 나이대에서는요, 한쪽으로 치우친 음역대보다는 다양한 음역대를 소화할 수 있는 곡을 고르시는 게 유리합니다. 또한 조금 더 심화된 보컬 테크닉이 들어간 곡을 선곡하면 실력이 더욱 돋보일 수 있겠죠. 중저음역대 여자곡입니다. 첼시 콜린스의 07 브리니, 키스 오브 라이프의 안녕 네버랜드. 고음역대 곡입니다. 웬디님의 When This Rain Stops, 태연님의 You Are. 중저음역대 남자곡입니다. 빈님의 Slow Dancing, 존박님의 네 생각. 고음역대 남자곡은요, 태양님의 Darling, Darling입니다. 션 멘데스의 There's Nothing Holding Me Back. 20대 초반 분들의 추천곡을 이어서 말씀드릴게요. 이 나이대는 너무 쉬운 곡보다 중상 이상의 실력을 보여줄 수 있는 곡을 선곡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음색, acting, 비주얼 이런 다양한 요소를 완벽하게 표현할 수 있는 곡을 선곡하셔야 합니다. 중저음역대 여자곡입니다. 아바맥스의 Sweet But Psycho, 실의 One More Shot. 고음역대 여자곡입니다. 올리비아 로드리고의 뱀파이어, 태연의 Gravity. 중저음역대 남자곡입니다. 디오의 내일의 우리, 수지 백현의 Dream. 고음역대 남자곡입니다. 온앤오프의 Beautiful Beautiful, 려욱의 어린 왕자.
네, 이렇게 나이대별, 성별별로 추천곡을 정리해봤는데요. 여러분이 오디션에서 자신의 장점을 가장 잘 보여줄 수 있는 곡을 선택하시는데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오디션에서는 곡 선택뿐만 아니라 자신감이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마세요. 꾸준한 연습이 오디션장에서 여러분을 더욱 빛나게 만들어줄 거예요. 혹시 더 궁금한 점이나 도움이 필요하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화이팅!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배우고 싶으신 곡이나 창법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안녕! 그리고 레슨 문의는 카카오톡 채널로 해주세요. 진짜 안녕!